얘들아, 오늘은 한 화가의 가슴 절절한 사랑 이야기를 해줄게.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마르크 샤갈, 바로 이 그림, 하늘을 나는 연인을 그린 작가야. 그림만 봐도 낭만적인 사람일 것 같지 않아? 샤갈의 그림에는 미스테리하게도 같은 여자가 아주 자주 등장해. 이 여자의 정체는 도대체 뭘까? 이미 예상했겠지만 바로 샤갈이 평생 사랑한 여자 벨라 로젠펠트였어. 천구백구 년 러시아, 혁명 전야의 불안정한 시대, 유대인 출신 청년 샤갈은 한 문학소녀 벨라를 만나게 돼. 그 순간을 그는 이렇게 기록했어.
그녀의 침묵은 내 것이었고 그녀의 눈동자도 내 것이었다. 그녀는 마치 내 어린 시절과 부모님, 내 미래를 모두 알고 있는 것 같았고 나를 관통해 볼 수 있는 것 같았다.
가난한 예술가와 부잣집 딸, 시작부터 어려운 관계였지만 그들의 사랑은 진짜였어. 천구백십 년 샤갈은 예술적 스타일을 발전시키기 위해 파리로 떠났지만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러시아로 강제 귀국하게 돼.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두 사람은 결국 결혼했지. 결혼 전 샤갈은 유대인 부르주아 가문인 벨라의 부모님을 설득하기 위해 꽤 애를 썼다고 해.
자네가 어떻게 내 딸을 먹여 살릴 건가? 부디 저를 믿어주세요. 저는 벨라를 정말 사랑합니다. 결혼을 허락해주세요.
그 후로 샤갈은 벨라를 중심으로 자신만의 색과 세계를 그리기 시작했어. 그의 그림 속 연인들은 늘 하늘을 둥둥 아름답게 날고 있지. 현실이 너무 힘겹고 무거워서 사랑만큼은 훨훨 날게 해주고 싶었던 걸까? 그러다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고 나치의 유대인 박해를 피해 천구백사십일 년 샤갈 가족은 미국으로 망명해. 하지만 몇 년 뒤 미국 땅에서 가장 사랑한 벨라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게 되었어. 샤갈은 아주 큰 충격을 받았고 한동안 붓을 들지 못했어. 하지만 그 이후에도 샤갈은 벨라를 주제로 한 작품을 계속해서 제작했어. 이제는 함께할 수 없지만 마음속에서라도, 아니 그림 속에서라도 함께하고 싶은 그의 애절한 마음이 느껴지지 않니?
당신은 죽었지만 내 그림 속에선 영원히 살아있어.
이 이야기를 알고 보면 샤갈의 그림은 더 슬프고 더 아름답게 보일 거야.